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의 걸음을 걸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복된 발걸음들 하늘의 복으로 채워주시고 또 주님을 따르는 그 복되고 복된 발걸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또 그 말씀을 따라 또 믿음의 걸음을 담대히 걸어갈 수 있는 오늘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픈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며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말씀입니다. 신명기 일 장 우리 삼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에서 우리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실 때에 우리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함께 듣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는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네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함께 하겠습니다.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아멘. 네, 어, 하나님은요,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도착한 그 모압, 모압 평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이제 그것을 어, 정탐할 수 있도록 정탐꾼을 보내죠. 그래서 정탐꾼이 그 가나안 땅을 잘 살피고 돌아왔지만 그것에 대한 긍정적인 말보다는 오히려 부정적인 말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낙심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밤새도록 하나님이 지금 가나안 땅을 향해 걷게 하신 것에 대해서 불평하게, 하나님 앞에 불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누가 듣게 되어져요? 하나님도 듣게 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백성의 그 불평하는 소리를 들으신 그 하나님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 들었으니 그들의 불평의 그 입술대로 그대로 하나님은 응답하셨던 거예요. 오늘도 본문에서 그것을 보여줍니다. 이 말씀의 자리에서 오늘 우리는 몇 가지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의 음성 함께 듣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배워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이 불순종의 모습들을 제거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무엇이냐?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신앙의 삶 속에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복의 자리에 나가도록 그것을 방해하는 이 불순종의 요소들을 다 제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삼십사 절 그리고 삼십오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그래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땅을 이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그곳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좋은 곳인 것을 들었어요. 그러나 열 명의 그 정탐꾼이 불평하는 소리 때문에 그 좋은 그 땅에 대하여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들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복의 그 땅 앞에 도착해서 이제 그곳을 차지하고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왜 그들은 그 땅을 포기하고 또 그 땅을 받지 못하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을까? 그것은 그들의 몸속에 있는 이 불순종이 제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또 하나님 앞에 불순종의 모습으로 나오는 것, 이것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있는 이 죄성의 이 불순종의 요소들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모습이 나왔어요? 이 그들이 이 불평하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뭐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오늘 그 앞에 이십팔 절에 보면 이 낙심하는 마음이 드는데, 그들 삶 가운데 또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애굽 땅에 있었던 그 종된 몸의 습관들, 그들의 고집들, 또 때로는 그들이 이때까지 경험했던 이 아낙 자손에 대한 어떤 인생의 경험들, 이런 것들이 그들 속에서 아직 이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런 이 불순종 것들이 제거되지 아니하고 그 마음속에 있다 보니까 정작 하나님의 복의 자리에 딱 도착해서 이제 그 복을 누려야 될 그 자리에서 자기 자신에 있던 이 불순종들이 툭 튀어나온다. 그래서 정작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불쌍한 존재가 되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또 마찬가지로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늘에 하나님의 주시는 그 복을 누려야 되는데 그 복을 누리려고 하는 그 순간에 내 안에 있는 이 죄성의 어떤 고집들, 또 내 안에 있는 이 죄의 모습의 습관들, 때로는 또 그런 불순종의 모습들, 인생의 경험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데 방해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을 다 누리기 위해서는 내 안에 이 복을 누리지 못하고 방해하게 만드는 이 요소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셔야 돼요. 오늘 하루도 그것을 훈련 받으셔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복이 진짜 복처럼 받아지는 거예요. 지금 이미 나한테 주어진 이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내 안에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요소들을 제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복이 나의 것이 되고 그 복을 누리는 진정한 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살펴봐야 될 것이 뭐냐? 바로 믿음이 없으면 광야가 살 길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광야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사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오늘 본문 사십 절 말씀, 자, 시작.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근데 그 불평 속에 이스라엘 백성이 밤새도록 하나님 불평하니 하나님의 기도 얼마나 따갑겠어요. 그렇게 불평하는 그들에게 이제 하나님은 무엇을 명령하느냐? 그래, 너희들이 갈 길은 이 방향이었지만 가나안 땅을 향해 가던 너희 발걸음 돌이켜서 이제는 어디로 보내요? 홍해길을 따라 광야길로 다시 들어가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혹 이 하나님의 명령이 혹이나 어떻게 들리십니까? 아, 하나님이 다시금 우리를 책망하셨구나. 우리를 징계하시구나. 그렇게 들리십니까? 그러면 아직도 우리 신앙은 믿음의 자리에서 못 섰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한 믿음의 자리에 섰으면 오늘 이 말씀이 어떻게 들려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광야를 보내신 이유에 대해서 오늘 우리는 고민하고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광야의 길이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를 불평하는 자에게 주시는 책망의 길이 아니라 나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이끄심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바로 이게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 광야는 인생의 고난길이다, 나를 힘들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그 채찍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아직도 우리의 믿음의 수준은 믿음의 모습으로 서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광야 안에서 나의 믿음 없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만들어가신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 나를 그렇게 만들어가시는 하나님의 훈련의 자리라는 생각으로 이 믿음의 자리를 바라본다면 바로 우리는 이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분명한 뜻 안에서 다시금 광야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복을 우리는 바라보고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바로 그 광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믿음의 자리로 다시금 이렇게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복의 자리라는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믿음의 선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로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될 것이 뭐냐면은 사십이 절과 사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사십이 절, 사십사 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아멘. 우리가 세 번째로 나누어 보아야 될 말씀이 뭐냐면, 여러분, 불순종에는요 두 가지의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불순종이 있습니다. 어떤 게 불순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게 불순종이에요. 우리는 이건 잘 알아요. 이 불순종은 누가 음, 물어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불순종은 당연한 불순종이라고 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번째 불순종은 잘 이렇게 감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사람이 교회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천국에 갔어요. 교회에서 주일학교도 봉사하고 찬양대도 봉사하고 또 직분을 맡아가지고 권사이기도 하고 장로이기도 하고 집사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일을 이것저것 식당에서도 일하고 또 주차 관리에서도 일하고 하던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갔어요. 내심 기대를 했죠. 열심히 순종했으니 뭐 나름의 어, 하나님의 봉사를 했으니 천국 가면 아, 나에게도 주어질 상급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 앞에 갔어요. 예수님한테 다른 사람이 상급 받는 걸 다 보니까 아, 내가 저 사람보다는 몇 가지 더 했으니까 좋은 거 받겠지. 또 저 사람보다는 뭐 좀 몇 가지 더 많이 했으니까 더 많이 받겠지. 그런 기대감으로 예수님 앞에 딱 갔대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딱 기대하고 바라는 마음을 딱 앉아있으니까 자신한테는 상급이 없는 거예요. 다음 사람이 왔는데 저는 자기한테는 상급이 없고 다음 사람한테 상급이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가 싶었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다 못하고 예수님 앞에 물어봤어요. 예수님, 그래도 제가 이 세상에 살 때에 나름의 열심히 봉사한 경력이 이렇게 많은데 왜 저한테는 상급이 없습니까? 물어봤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게요? 이 상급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 자들, 봉사한 자들에게 주는 상급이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한 사람에게는 주는 상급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불순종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것도 불순종이지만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사는 것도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교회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 일도 하나님의 시켜 주시는 일을 할 때에 우리는 순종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시키지도 않은 일을 자기 하고 싶은 마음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이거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래 자기는 이게 아니라 요거다라고 하면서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일은 많이 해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요것도 해요. 내가 하고 싶은 일, 남 하지 않는 많은 일을 했지만 결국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그 일만 잔뜩 하다가 주님 앞에 가면 그거는 불순종의 삶을 사다가 끝난 인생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이랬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뭐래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 있지만 불순종의 그 모습으로 불평하는 그들에게 이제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너희는 가나안 땅 그들과 싸우지 말라. 들어가지도 말라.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뒤늦게, 이건 회개가 아니에요, 여러분.
회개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뒤늦게라도. 그거 자기 하고 싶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다시금 자기가 하고 싶어서 달려든 거예요. 하나님은 하지 말라, 이거 해라 라고 이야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에 이게 하고 싶으니까 달려들었어요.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 없이 싸우니, 믿음 없이 싸우니 결국에는 그 아모리 족속에게 피해가지고 벌떼같이 달려드는 이 아모리 족속 때문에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는 이런 불순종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 그렇죠. 기쁘죠. 좋죠. 그러나 하나님은 믿음의 순종으로 주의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믿음의 소망을 살아가는 여러분은 내가 하고 싶은 일만 즐겨 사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오늘 이 귀한 아침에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불순종의 요소가 있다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그것을 방해하는 불순종의 요소가 있다면 과감하게 제거해라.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합니다. 혹 우리 안에 믿음이 없다 생각된다면 광야도 축복인 것을 알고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라. 그리고 세 번째로 마지막 말씀합니다. 내 안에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한다면 그것도 불순종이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함으로 믿음의 순종의 삶을 살아라. 이 세 가지의 말씀 안에서 오늘 하루도 힘을 얻으시고 믿음의 능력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안에서 오늘 우리 신앙의 삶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주의 말씀의 자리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불순종의 요소들 다 제거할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때로는 우리 믿음의 길이 믿음 없는 그런 모습 때문에 광야의 길을 선택한다 할지라도 이 광야의 길에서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은혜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담대하게 걸어가는 광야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가 원하는 삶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